식품안전 전문가 배박사입니다. 오늘은요, 안양시청에서 HACCP 사업 설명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들으러 왔고요. 내용 확인하는 대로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 마스크를 써야 들어갈 수 있다 합니다. 예, 마스크 쓰고 손소독까지 하고, 예, 이제 강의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위험한 식품이 있잖아요. 예, 위험한 식품, 뭐 어린아이가 먹는다든지, 뭐 가열공정 없이 그대로 뭐 희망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고요. 저희가 1년 동안 쭉 이미 인증 받으신 업체도 오셨기 때문에 이게 검증 기술지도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리고 저 사업을 작년에 본격적으로 할 때 업소에서 조금 민감해 하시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1년장에 기준 잡으실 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장에서 이런 게시를 드리고 다녔어요. HACCP 하면은 이런 효과들이 있고 이렇게 뭐 경제적인 이득이 있고 뭐 작업자 위생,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그 위생 안전시설 개선 자금 지원이라는 개선하신 부분 자금에 대해서 일정 부분 지원을 해드리겠다는 사업인 정도 배정이 돼 있고요. 그리고 19년 12월 31일 규모 HACCP 의무 적용 업체에 대해서 이런 시설 개선 자금이어야 돼요. 다른 직원을 위해 쓴다던가 여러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는 저희 인증원에다가, 예, 이렇게 인증이 나야지 신청이 되거든요. 그래서 인증원에다 이미 개선 자금을 받은 업체는, 예, 해당이 이제 제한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것도 이제 뭐 허위로 받았거나 하는 부분들은 이제 취소가 되고요. 예. 이런 부분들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각각 지원으로, 해당 지원으로 신청을 해주셔야 되고요. 여기 저보다 먼저 강의해 주신 분은 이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이제 지방식품의약청에서 또 해주신 거고요. 각각, 그리고 이제 농림수산식품부에서 또 도축장, 주구장, 농장, 사료에 대한 HACCP을 맡아서 하고 있고요. 이렇게 각각 업무 파트가 좀 나누어져 있다는 것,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각각 그 관할 지역으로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민원 처리 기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냥, 예, 그래서 식품 같은 경우에는 신청해서 접수가 되면 40일에 모든 이제 행정 절차가 마무리가 돼야 되고요. 축산물 같은 경우에는 60일, 예, 연장 같은 경우에는 120일. 그래서 이게 이 처리 안에 심사를랑 다 해서 다운 받으셔가지고, 예, 하셔도 되고 인터넷으로 접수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다니다 보면은 그 변경에 대한 부분들을 잘 놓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물론 소재지가 변경될 수도 있고 중역관리점이 추가되거나 삭제, 그러니까 축산물은 저희 인증원 쪽에서 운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저희가 해서 나가서 문제 없으면 이제 적합으로 종결되고요. 만약에 이제 부적합이 나면 지방식약청이나 농림축산검역국에 이게 이제 보고가 됩니다. 저희가 이제 통보하지 않고 가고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전면 다 불시로 운영이 될 겁니다. 농업인 교육도 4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 홈페이지에 교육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예. 이런 부분도 저희가 같이 식품 안전 전문 교육 시간에 맞춰서 잘 이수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신규 영업자는 6시간, 기존 영업자는 3시간, 행정처분 영업자는 이거 굉장히
사업 신청을 받고 있고요. 이 사업은 이제 중기부에서 저희가 올해는 이제 스마트 공장 구축 식품 분야.
최근에는 이제 식용란 선별 포장업, 계란 사태 이후로 식용란 선별 포장업에 대해서 HACCP 인증이 도입이 됐고, 식육 가공업체는 이제 단계별로 지금 진행 중이어서 올해는 16년도 매출액 기준으로 이제 5억 이상의 업소에서 20년 12월에 이제 시행을 하셔야 됩니다.
사람이 많이 왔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산물은 이제 업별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12,947건 업체가 이렇게 지금 인증을 받았고요. 계속 증가하는 추세로 되어 있습니다. 정책 방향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HACCP 이제 의무 적용 업체 대상은 이제 의무 적용하면 저희가 인증원에서 심사를 해서 유예를 최대 1년 이내로 하면, 예를 들어 이제 우리 사장님이 갖고 계신 뭐 업체에서 업이 식품 제조 가공업이 90억, 그리고 소분업이 뭐 10억, 그래서 100억이 됐다 해서 의무는 아니고요. 식품 제조 가공업에서 업체에서 이제 우리가 이런 요청을 한 경우에는 1년 범위 내에서는 연장 심사 시기를 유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했잖아요. 식품 제조 관련 업체가 1,500여 개소인데 그 중에서 자율 인증은 이거에 약간 의미가 있지만 지금은 뭐 모든 업체가 다 불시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냥 저희 이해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제 우리 경인식약청에서 2월 책자 있습니다. 그거를 보시고 참고로 해주시고, 항상 그걸 참고해 주시고, 그 인증서에 보면 유효기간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2016년 8월 사이 우리가 지금 운영 중인 게 주요 위생안전 조항 위반일 때 현장에서 평가 중에 이게 확인이 되면 즉시 인증 취소 이제 규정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원부재료 입고검수, 그죠? 입고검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항목이 늘어났고요. 좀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일반 기존에는 이제 예를 들면 작업장 내부는 주기적으로 청소해야 합니다. 그래서 적합 부적합, 그래서 했냐 안 했냐, 주 이런 것들을 우리 소위 벽에서 좀 이격 관리, 벽이나 바닥 천장에서 밀착되지 않게 벽에 적재 관리를 하셔야 되고, 인증원에서도 필수 항목이 이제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점검표 바뀐 그 점검표를 그 인증원 홈페이지에서 다 다운받아서 보시면 마지막 칸에 CCP와 한계 기준 관리, 모니터링 해서 5가지가 이렇게 있었는데 이게 세분화돼서 이제 8가지 항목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중요 관리점, CCP 결정도에 따라서 CCP가 결정되었는가, 그리고 CCP에 대한 한계 기준 수립, 그러니까 요 항목이 이제 요 1, 2, 3 3개, 1번, 2번, 그래서 중요 관리점, 그리고 모니터링 관련, 그리고 개선 조치에서 점수가 3점짜리 있겠죠. 거기서 이제 3점짜리가 있죠. 이거는 이제 1점 기준서에 이런 기준을 마련했는지, 우리 이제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그 심사 매뉴얼 인증원 홈페이지에 꼭 다운 받으시고요. 거기 보면은 기준이 마련되어 있죠. 방충방서에 우리가 주기나 기준이 마련, 수업 부분이 5개 항목에서 총 20개 항목 중에 우리가 어쨌건 85% 그죠? 백분율을 했을 때 점수가 나오면은 적합이었고, 더 밑으로 내려가면 부적합이었는데 바뀌어서 또 앞에 이제 중복되는 내용도 있습니다. 또 다시 한번 쭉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바뀐 규정, 인증 취소, 이제 규정이 확대된 것들, 위해서 분석을 실시하지 않은 것도 추가가 됐고요. 기존에는 이제 가열 공정, 가열이 필요한 공정에 대해서만 했지만, 그러면 그 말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모든 공정 중요 관리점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하지 않거나 점수도 준수했냐 아니냐, 거기서 3점, 5점, 10점 이렇게 점수로 바뀌었고요. 항목이 추가됐고요. 네, 밖에서 작업장 외부 1번 항상 작업장 계약 100% 중에 85% 해서 점을 맞았을 때 얘기하는 겁니다. 0점이 맞았을 때는 부적합이 된다는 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9년도 10월에 이제 저희가 평가를 했는데 방충 방서 모니터링 기록이 미흡해서 좀 그때 이제 사람들 인증원 심사관이나 저희 식약청의 지도관이 어떨 것 같습니다.
HACCP 관리 부분도 5점짜리, 10점짜리 이렇게 바뀌었으니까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체평가에 대해서 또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식품 안전관리 능력을 식품 인증업소, 작년 12월 30일까지 인증받은 업소는 대상이고요. 이 중에서 자체평가 대상은 우리 관내 다시 말씀드릴게요. 1,500개 정도 업체이지만 뭐 일반 업체도 뭐 나름 뭐 인력이 있고 해서 뭐 관리는 하고 있지만 업체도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거기에 걸맞는 일반 업체에 해당하는 실시상황 평가표, 이제 소규모에 해당하는 이렇게 찾아 찾아 들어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인증원 들어가시면 메인 화면에 자료실 딱 클릭하면 제가 준영이 하듯이 뭐 HACCP 팀장님 포함해서 HACCP 팀장님과 또 같은 팀원 해가지고 저희가 평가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기준이 있는지, 그리고 뭐 기록 관리가 제대로 되는지 계속 반복입니다. 예, 예시죠. 자, 포충 중 뭐 이런 거 있죠. 지금 그런 이제 쭉 평가표를 쓰면 마지막 끝에 보면 이렇게 종합평가 그리고 맨 앞장이 있고 아까 같이 현황표, 그리고 선행요건 파트에 몇 점 나올 거고 HACCP 관리가 몇 점 보겠습니다. 선행요건 관리에 뭐 관리하는 게 많죠. 이물 관리 일지, 점검 일지, 뭐 작업장 온도 일지, 방충 방서, 세척 소독, 뭐 지하수, 이렇게 해당되는 것만 하면 돼요. 본인 우리 업체가 지하수 쓴다면 지하수 뭐 쓰시죠. 소규모 업체도 방충 방서, 지하수 관련, 원료 입고 검수, 성적서, 완제품 성적서, 작업품질 검사, 검교정, 그리고 일반 위생관리나 공정 점검표, 일반 점검표 있으시죠? 냉장, 냉동 창고, 뭐 하시면서 뭐 나름 애로사항도 있고, 아, 우리가 이런 부분을 좀 놓치고 있었구나, 아, 우리 이런 부분 앞으로 개선해야 되겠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자체평가를 22개 항목이 있고, HACCP 관리는 뭐 26개 항목 있고, 뭐 집단 급식소 또 더 많죠. 기타 식품 판매 등등 있고요. 소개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시입니다. 예시. 평가표야 뭐 달랑 하면 3장, 몇 장, 뭐 5장 되겠죠. 거기에 점수가 나와 있고 뭐 어떻게 됐다 이렇게 평가하지만 관련 서류들 우리가 이제 우리 공장에서 우리 업체에서 과연 하는 게 읽어.
좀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유사한 저희 본원은 오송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지금 강의를 진행하고 있고, 네.
각각의 인증 맞춤형 HACCP 기술 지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저희가 기술 지원을 이렇게 저희한테 이제 오시는 건데, 이게 저희가 심사 업무랑 기술 지원 업무랑 더 또 새롭게 이번 정권에서 그 일자리 창출하고 창업 부분이 좀 이슈가 됐잖아요. 얘는 저희가 아마 요청을 해도 못 나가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거든요. 저희가 사단 의무적용 업소들 이게 받을 개선했는지를 한 것들을 저희가 다 그 업소마다 카드로 지금 다 남겨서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부터 사회적 기업에 대한 저희가 기술 지원을 많이 확대를 했어요. 하는 업소에 대해서 어떻게 기술 지원을 해드릴까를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이 부분은 이제 그 사업.
예, 설명이 다 끝났고요. 아, 제가 오늘 질문을 좀 하려고 했는데, 예, 질문을 안 받는다 그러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개별로 질문하고 있어요. 예, 저는 전체적으로 조금 질문을 드리고 싶었는데, 예, 오늘 대체적으로 조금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요. 이 관련 자료는 저희 블로그에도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배박사였습니다.